시간이 지나도 타이타닉은 여전히 가슴을 울리는 영화다. 웅장한 배경 속에서 피어난 사랑, 운명을 거스르려 했던 젊은 연인, 그리고 바다 깊숙이 가라앉은 수많은 이야기들. 시대를 넘어선 감동이 영화 속에 살아 숨쉰다. 1912년 4월, 인간이 만든 최고의 배라고 불리던 타이타닉호가 영국 사우샘프턴을 출항해 뉴욕으로 향한다. 절대 침몰하지 않는 배라 불리던 이 거대한 배 안에는 철저히 구분된 두 개의 세계가 존재한다. 부유한 상류층의 삶을 살아가는 로즈와 가난한 화가이자 자유로운 영혼을 지닌 잭. 우연한 만남을 계기로 둘은 사랑에 빠지고 로즈는 자신이 처한 삶의 굴레를 벗어나고자 한다. 그러나 타이타닉호는 대서양을 항해하던 중 거대한 빙산과 충돌하며 점점 가라앉기 시작한다. 혼란 속에서 부자들은 구명 보트를 타고 탈출하지만 가난한 승객들은 배에 갇혀 발을 동동 구른다. 잭과 로즈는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려 애쓰지만 결국 차가운 바다는 잭을 영원히 데려가 버린다. 살아남은 로즈는 사랑의 기억을 가슴에 품은 채 자신의 삶을 이어간다. 영화보다 더 드라마틱했던 제작 과정을 보자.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실제 타이타닉호 침몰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이 영화를 만들었다. 영화의 첫 장면에서처럼 그는 직접 심해 탐사선을 타고 타이타닉호의 잔해를 탐사했고 그 장대한 비극을 완벽히 재현하고자 했다. 특히 촬영을 위해 멕시코의 실제 타이타닉호의 90% 크기의 세트를 만들었고 수십만 리터의 물을 채워 침몰 장면을 촬영했다. 배우들은 극한의 추위 속에서 물속에 뛰어들었으며 케이트 윈슬렛은 촬영 도중 저체온증에 걸리기도 했다. 또한 영화 속의 주제가 My Heart Will Go On은 원래 삽입될 계획이 없었지만 가수 셀린 디온이 데모곡을 부르는 순간 카메론 감독이 감동해 결국 영화의 대표 테마곡이 되었다. 나는 이 영화를 볼 때마다 사랑이란 무엇인지 다시 묻게 된다. 짧지만 뜨겁게 온몸으로 부딪히며 사랑했던 로즈와 잭. 그들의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함께한 순간들은 너무나도 선명하다. 로즈가 살아남아 긴 세월을 홀로 살아가는 동안 그녀의 가슴 속에는 늘 그날 밤의 바다와 한 사람의 온기가 남아있었으리라. 우리는 종종 사랑이 영원하길 바라지만 때로는 순간의 불꽃처럼 타오르다 사라지는 것이 사랑이기도 하다. 하지만 소멸된다고 해서 의미가 없어진 것은 아니다. 오히려 가슴 깊숙이 새겨진 기억은 평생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 타이타닉호는 가라앉았지만 로즈가 간직한 사랑은 가라앉지 않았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는 모두 가슴속에 하나의 타이타닉을 품고 살아가는지도 모른다.